헐리우드 여신 데미 무어. 그녀는 몇번 결혼, 사랑과 영혼으로 일약 스타가 된 그녀는 세 번 결혼, 세 번 이혼. 첫 번째 결혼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까지 열여섯 살에 만난 가수 프레디 무어와 열여덟 살에 결혼. 하지만 사 년 만에 쿨하게 이혼. 이혼 후에도 프레디 무어의 성을 예명으로 계속 사용. 두 번째 결혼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천 년까지 액션스타 브루스 윌리스와 결혼. 세 딸, 루머, 스카우트, 탈룰라 출산. 할리우드 대표 인고 부부였지만 십삼 년 만에 이혼. 그래도 좋은 친구 브루스 윌리스가 치매로 투병 중인 현재까지도 가족으로서 끈끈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네요. 세 번째 결혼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열여섯 살 연하 배우 애쉬튼 커처와 결혼. 육 년 만에 이혼. 현재 세 딸 모두 배우로 활동 중. 데미 무어. 그녀의 삶은 마치 한 편의 영화 같네요.